<laughs> 오늘밤 사냥을 나섰다. 얘 궁이 랭가궁이구나. <laughs> <laughs> 음. 오늘밤 사냥을 나섰다. 헤비아호는 너무 많아요. 공신 있는데? 통신 있어? 뭐 네, 경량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컬타운 가니다 경량탄 300발. 어님들 이거 네? 있나요? 뭐야? 아 있나요? 아 암호? 아무도 없어요? 여기 있어요. But... Ah, 시장? 스컬타운 시장? 커스 커스 스컬 스컬. 야 이거 피닉스 하나 버렸음 먹으면서 오지. 아 파밍을 다 하고 살리다 죽다니 차를 우리한테 죽지. There is a new kill leader. Optics here. Close range. Someone's got to take out the new kill leader. They're too cocky. What you do taking Reloading. a decoy. <laughs> Care package. Yeah! <laughs> 야 저기있다 저기 보라색 실드 어? 실드 다 까졌어 쟤는 피한번 채우고 하실? 어피한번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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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한번 힐ing up. 비채 오고 해, 비채 오고 해. 여기 이게 어, 박스 차지해 주게. 집안에 들어갔지 얘는. 어, 여기 집 안에. 편입 품 어, 줘. 맞아. 케이프 잡았어? 아니야, 못 잡았어. 어디서 잡았어? 나 들어왔거든? 얘부터 잡자. 얘 그거거든, 힐. 들어가자. 어디 있어? 없어 건물 안에. 이게 아, 여기 이아 이게야 흑누나 아니야? 끝. 나는 흑누나 봤는데 흑누나 맨 처음 죽였잖아. 중시나운 전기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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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가방 없냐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다 가방이 없어? 이 시체 가방 1레빗 쿠상, 구상, 구상구상질 얘네 파란색 암상 없냐? 쿠 아, 얘네 파밍 개잘되있었네 보급선 보급선 Let's explore this way. 보급선이 왔다고? 그러네 새거 온다 새거 가라 디코이 어그로를 끌어 사람 자바 터졌는데? 다 어, 피 나오는 거 봤어 쟤 뛰어온다 브라색 쉴드 쟤도 쉴드 까졌어 야, 나 원거리 무기가 없어 붙내 원거리 쏴줄게 쟤네 다피닦고 있었네 른쪽 집에 하나, 왼쪽 집에 둘 아, 오른쪽 집에 아, 비브라트라 여기도 있다고? 왼쪽에도 둘 왼쪽은 뒤로 하나 빠졌고 위로 올라갔다 하나 어디로? 시장으로? 빤스로 했다고? 뒤뒤, 뒤로. 이로맞졌고 뒤로부터 모르겠다 보급소 올라갈까? 소리 안나 올라가 다도망간데 보급소 올라가요 올라가요 어차피 여기 자기장이 있냐 위에서 싸우도돼 트리플 테이크 음. 데미지가 쎄서 좋네 아탠드헤비맥 g to u s h a t I'm going t 이 use t e t h a i o u 총소리 나는데 가실? 오 이거 나가서 여기 교각 앞쪽 터널인 것 같은데. <웃음> <웃음> 와, 6킬? <유킬? 웃음> 시장인 애들이 도망가다 처맞은 거같은 New <laughs> killer, soon to be me. 터 찾아. I need a sniper stock. 로봇체 전설템이라그 있다! 적! 바로 앞에! 대피! 실드 터졌어 밑에! 많아 밑에! 라스트 하난데? 라스트 하나 남았어! 로봇트! 로봇트 어딨지? 로보트 어디갔지? 로봇 그래플링 후크로 어디론 빠졌네 위로 갔어 지금. 아 이거 뭐야? 이제 주야 바로 바로 잡건데어 로버트 아니야? 몰라? 로버트겠지. 나 방금 라이프가드 죽였는데. 뭐라고? 라이프가드레시발. 라이프라인 기절해 있던 거 잡은 거 아니야? 제가 자기가 혼자 살아난 거 같은데? 아그것 때문에 안 끝났구나? 아 그러네 로..로버트도 로봇, 터졌었나 보다 뭐야? 아 뭐야 150, 130, 130 이거 기절 기절 아, 누웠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야, 푸쉬해 치해주면 푸쉬 오지면, 푸쉬해. 야 이거 그렇게 올라가면 캐니프가 죽죠? 내려갔다 1피야 하나 야 마무리 끝 고압 3퀴즈 아 총맞는다 여기 원래서 총쏜다 얘어 알아 막고있어 아우씨 <놀람> 존나 많아 상착 <놀람> 더보 찾점만 있으면 될거같은데 안보이네 탄은 충분하고 수납 배율이 안 나왔네. 뭐 던졌다. 아니구나, 너 모으는 소리구나. 여기 샤우다 하나 떨어졌고 됐다 가자 우리가 왕이다 뒤 조심 위야 어 아, 위에 아. 한 팀이고 겨우 떨어 Sending u p my decoy 어디 게 쏘네. 물가에, 빠 야, 떨어지네, 여기. 이 집. 야, 이거 근처에도 있는데? 못 썼다. 못 썼다. 위에 두 명이고, 어. 밑에 하나. 하나 이쪽, 바위로 뛴다. <목소리> 바위로 뛴다. 밑에 있는 애 고립된 거 같은데. 혼자, 혼자 내려와서. 고립을 따러 가면 위에서 맞을까봐 무서운데? 위에 애들 못 봐주지. 내가 쪼고 있는데. 아이 다세명 하나 떨어진다. 계속 어, 떨어지는 거 봤어. 계속 떨어진다. 아 이거 떨어지는 거채싱한다 잡아 잡아. 내가 봐줄게. 이제 올라갔다 떨어진다. 야, 이거 뒤 잡히는 거 아니야? 캐니프 쪽에. 내 라스트 스쿼드야. <laughs> 자 아야 이거 아빠 터졌어. 내려간듯 떨어진 듯. 다음에 살리고 천천히. 그 그거거든. 스나이퍼 아, 샷건 풀 차지거든. 예. 근접전 못 해. 문 닫아놔. 음. 아나 움직여서 티조스 잡자. 그냥 라스트야요 아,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어, 캐니프 쪽. 아, 왜안 올라가 또, 씨발. 아, 캐니프 쪽 먼저 잡아, 걔. 혼자야. 친구들 이제 오. 야, 얘피채온다피 피 깨졌어, 피 깨졌어. 30. 30, 30. 야, 바이로 와, 바이로. 친구들 뛰어 오거든. 네가 봐줘. 링거드 2명 아 이거 못 받아 아 이거 그냥 싸울거야? 하나 기절! 저거 라스트야 라스트 100 피카소스 피카소스 붙어 붙어 라이프라인 오른쪽 오른쪽 붙어 붙어 이제 장전 다 그냥 그냥 아야 이거 맞았어 샷건이야 올라온다! 어 아, 뭐야 여기까지였어 얘피좀 아, 계속 움직여서 들어와.. 들어올래? 올라온다 반대로 왔나? 앞에 아 왔다 42쟤 혼자야 혼자 가지마 가지마 쪼개기만 해다 살렸어 나피 채우는 중 미니즈 키트 붙자 이제 안녕? 저기 있다! 아, 음, 이 딱.